이십사 분. 아, 돌을 놓은 상태에서 건물을 지었다.
어, 마이크 소리가 상당히 잘 울리네요. 음, 새 소리도 들리고, 새는 지금 내 구역인데 왜 와서 시끄럽게 하느냐라고 그럽니다. 왜냐면 여기 제주의 곶자왈이나 숲에 가면 마이크를 못 쓰게 하는 게 저는 생물들에게 충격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런 거거든요. 어, 제가 쌤들을 여기로 모시고 온 이유는 조선시대에 이 건물을 싹 없애보세요. 조선시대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조선시대로 돌아가면 지금 저 아래가 도로지요. 그럼 여기는 언덕이잖아요. 지금. 높은 언덕이고 앞에 있는 건물들을 싹 제거해 보세요. 그럼 저 앞에 바다 보이나요? 요, 이 요양원 건물도 없애보세요. 지금 이제 문 닫아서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없애고 그러면 주변에 다 막힌 게 없고 다 바다입니다. 그러죠? 높은 자리, 여기에 군사 기지를 둔 거예요. 이거를 서귀진성이라고 합니다. 서귀진성. 그래서 이 서귀진성에서 우리가 어제 수마포 해안가에서 찾았던 노인성, 그 노인성을 거기서 보았듯이 여기서는 얼마나 잘 보이겠어요. 남쪽이 다 터져 있잖아요. 아무것도 없고. 그러니까 어, 주변 지역에 비해서 상당히 고지대에 해당되고, 그 고지대에는 내려다볼 수 있는 거니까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유리하고, 그래서 제주 방어 시스템에서 여기에 아홉 개의 진성 중에 하나인 서귀진성을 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이 군사적인 시설 안에 자리가 높고 지형적으로 어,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서 저 멀리 어, 사실 별이라고 하는 게 자연과학이지만 조선시대 때나 이럴 때 선비들에게 기본적인 과목이에요. 천문과 지리는. 지금처럼 분리돼서 이게 따로따로가 되지만 당시 선비들은 천문을 다 해야 되고, 혹시라도 어, 안동의 이 도산서원에 가보면 당시 퇴계 선생이 어, 갖고 연구했던 이 어, 천구이 같은 모형, 그러니까 일, 일종의 뭐냐면 혼천의 모형이 있어요. 거기 전시되어 있는 게. 그러니까 예전의 선비들은 그걸 기본으로 다 한 거예요. 따로 나눈 게 아니고 천문과 지리가 기본이 되면서 거기에 병법이 가해지면 문관이라도 유사시 무인으로서 나가서 싸우고 지휘를 할 수 있게 그렇게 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오늘 이제 마지막 다 돌봐주다가 어, 너무 그만하고 가라. 그래서 비를 지금 내리고 있는 거예요. 무리하지 말고. 그래서 진성 안으로 가는데 여기서 하나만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전부 다 우산 들고 그, 그 속에 있으신 분들은 탁월한 선택이세요. 예, 우산 필프그릇 없이. 자, 전부 다 어, 저처럼 따라서 이렇게 손을 구부리지 말고 쭉 펴고요. 그 다음에 손바닥을 내 이렇게 하지 말고 완전 구십 도로 꺾어요. 쭉. 이게 상당히 힘든 구조예요. 그리고 새끼만 놓고 다 접어.
아, 이렇게 해서 우리 재밌는 노래 한번 해볼까요? 누구 접어 하고 그런 노래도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얘기한 대로 요 새끼손톱의 왼쪽과 오른쪽 끝, 그 새끼손톱의 면적과 내 눈동자의 중심 이으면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고 그랬어요.
네.
그 요 손톱의 이 눈과의 중심이 각이 일 도라고 그랬어요. 얘를 잡아뜨려요. 이렇게 수면으로, 수면 아래에다가 맞춰요. 저 바다 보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일 도지.
네.
그 위에 하나 올려. 이 도, 삼 도, 사 도 됐죠.
네. 네.
여기까지가 노인성의 최대 고도예요.
여기 와서 봐도 되나요?
네, 여기 와서 근데 장갑 끼워서 조금 왜곡되겠습니다.
볼 때는 안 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사 도의 높이를 체험해 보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우리가 어제 그 스마트 해안가에다 실습해 가지고 지금 나 구름도 끼었고 그 해안 수면 위에 얇게 끼고 그래서 안 보인 건데 육안으로도 잘 보이는 거예요, 원래. 그래서 이 해수면에서 하나, 둘, 셋, 네 개 높이까지 올라오는 게 이제 노인성이다. 그래서 이곳에서 노인성을 보는 거, 이게 영주 십이경 중에 마지막에 제가 분류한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아침, 저녁, 봄, 여름, 가을, 겨울.
아침, 저녁, 봄, 여름, 가을, 겨울.
무생물로서 영혼성을 가지는 돌, 영실, 기암이죠. 돌.
돌,
신앙으로서 종교, 예, 산방굴사가 종교니까.
종교,
그리고 이제 일상으로 돌아와요. 따라해 볼까요? 고기 잡고 말 기르고,
고기 잡고 말 기르고,
배 타고 별 보고.
배 타고 별 보고.
이걸 우리가 영주 십이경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마지막에 제가 분류한 거에 서진노성이 있다. 자, 다 같이 서귀진의 노인성,
서귀진의 노인성.
사자성어로. 역시 이제 삼 일째 되니까 아, 어느 정도 학습에 북원태학에 입학하시더니 많이 달라졌습니다. 이 자리에 군사시설이지만 바로 이 천문과 어, 관계되어 있고 노인성이라고 하는 도교적인 어떤 이런, 음, 어, 습성, 장수 이런 것은 도교적인 거잖아요. 사실은 유교적인 의미는 아니거든요. 그러면 그런 거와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이 안에서 노인성을 바라보는 것을 이게 이 이한우라는 유학자가 성립시킨 거거든요. 근데 그 천칠백 년대에 만들어 놓은 이 영주 십이경이 오늘날 제주를 관광으로 만들 때 하나의 상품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것만 쫓아다녀도 다 상품 아니에요? 거기에 스토리를 입혀서 누군가 안내자가 있다면 제주의 영주 십이경을 찾아 떠나는 기행 되잖아요. 여기 이 북원태학의 졸업생들이 이제 그 일을 해주면 되겠다, 그 생각이 들고요. 저 담장 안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가 노인 요양.
아, 다 쓰셨어요? 네, 됐습니다. 아, 빨간 미인 앞으로 오세요.
여기에 붙어요, 이렇게 벽에. 어, 제가 당시 이 발굴점에서 여기를 왔었어요. 어, 그래서 그 현장을 이제 보고 사진 교재에도 제가 실어놨는데 발굴 수로나 이런 것을, 여기가 높잖아요, 지대가. 근데 바닷물을 끌어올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바닷물 쓸 수도 없을 뿐더러. 그래서 이 민물을 끌어와야 될 텐데 여기가 바로 집수정과 수로가 오는, 이게 다 덮었는데 그 당시 발굴할 때 노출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성 안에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요? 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집수정 역할을 하는 그런 유적지인데, 어, 제주도에서 어, 노인성제를 지내기 시작했어요. 서귀포에서 여기서. 그게 이제 남극 수성제라고 하는 건데, 노인성이. 아, 노인성이 장수를 상징하기 때문에 예로부터 어, 그거를 기려왔다고요. 그래서 세종대에도, 세종대왕 때도 어, 그 서울, 서울에 제단을 쌓고 바로 이 노인성을 기리는 제를 올렸어요. 그러니까 그 이제 도교적인 건데, 조선시대 때 대표적으로 도교를 관장하는 관서가 뭐였어요? 기묘, 기묘사화도 관련이 있습니다. 정답. 아, 대단한데요. 어, 지금부터 마이크와 테스트를 옆에 조성근 선생님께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왜요?
소격서 정답 박수 한번 쳐주세요. 어, 천오백십구 년에 있었던 이 기묘사화에 여러 이제 요소가 있었지만, 사실 조광조가 이 소격서를 없애자고 혁파하자고 막 주장한 사람은 아닙니다. 본래 다른 사람들도 얘기했고 조정 내 모든 신하들도 어, 소격서를 없애는 게 좋겠다라고 할 때 중종이 계속 버텨요. 몇 개월 동안. 왜 너희들은 앞에 성군이었던 세종대왕이나 성종 때도 두었던 것을 왜 내 대에 와서 자꾸 없애라고 하느냐. 난 그거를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이제 신진 이 유림들, 기묘사화의 주역들 되는 사람들이 어, 유교적인 이 왕도 정치를 실현하고 하려면 그런 도교적인 요소들을 빼내야 된다. 그러니 그런 소격서, 도교를 제사를 지내는 소격서를 혁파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걸 조광조가 앞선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제 그게 전개되면서 어, 이 상소나 진언을 올릴 때 다소 이 조광조가 좀 과격한 표현이 있었긴 했어요. 그러나 이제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윤 삭제라든지 여러 가지 앞에 선대들이 했던 거, 그러니까 어, 중종 반정을 이끌을 때 공적도 없는 사람들을 이윤을 삭제하자고 하는 건 맞는 얘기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관련 기득권 세력들과의 충, 충돌 때문에 그게 이제 격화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소격서 사건이에요. 근데 이 소격서가 바로 이런 노인성 같은 것을 제사 지내는 걸 담당하는 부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세종대왕도 그 현명한 성군도 그런 소격서의 어떤 성격이나 특징이 유교하고는 안 맞지만 그래도 두었단 말이에요. 두고 이후로 계속 왔는데 중종도 나름, 어, 이유가 되잖아요. 그 왜 앞에 때는 가만히 있었는데 왜 내 때 와서 그걸 자꾸 없애라고 하냐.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이 빌미가 돼서 쌓여서 결국, 어, 천오백십구 년 팔월부터 시작된 이 소격서의 사건이 결국 그의 이 겨울로 넘어가기 전에, 어, 중종이 함께 새로운 변혁을 꿈꿨던, 어, 신진사림의 조광조 세력들과 등을 지고 그들을 다 잡아들이라고 해서 결국은 쪽지를 줍니다. 최근에 쪽지 이름 써서 누구누구 잡아들이라고 똑같아요. 그게 천오백십구 년에 있었던 게 지금 이 시대에 있었어요. 정말 대단한 일이죠. 그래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받아들여서 죄목이 이제 뭐 가관인데, 어쨌든 그 얘기를 하려고 온 게 아니라 여기에 군사시설인 서귀진은 제주도를 뺑 둘른 삼백육십 도에 아홉 개의 진성이 있었어요. 그 중에 이 남쪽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수산진, 여기 서귀진, 그 다음에 저쪽으로 가면 이제 서쪽에 뭐 차귀진 뭐 이런 진들이 있고, 북쪽으로 가면 별방진, 조천, 조천진 이런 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아홉 개의 진이 뺑 둘러서 아홉 개 있으니까 곳곳에 있어야 할 거 아니야. 아홉 개가 띵벙띵벙. 그래서 이, 이 서귀포에는 이게 아주 중요한 군사시설입니다. 이런 군사시설에서, 어, 문화적으로 이, 어, 노인성을 보는 것을 일종의 하나의 큰, 어디 우리가 가면 이정표적으로 뭐 뭔 마크라고 해요? 어디? 어, 랜드마크라고 하는 여행 갔을 때 그런 게 된 거예요, 상품으로. 어, 천오백, 그 천사백십팔 년 태종으로부터 요즘 뭐 드라마가 나왔던데 원경이라고 하는 거. 그래서 태종의 역할과 원경왕후의 역할이 어, 아들인 이 세종의 빛나는 이, 이 성, 성업의 바탕이잖아요. 사실은 원래 우리 그건 기본으로 알고 있는 건데, 그 천사백십팔 년 세종이 즉위한 이후에 바로 이 천사백이십 년 이 년 있다부터 첨성대를 세우라고 합니다. 세종은. 그렇게 해서 이 천사백이십일 년에 일식이 예보가 틀리면서 세종은 고민하죠. 왜 안 맞는 것인가, 예보가. 그래서 이제 천문학자 윤사응을 포함해서, 어, 그런 비밀리에 사신단의 특파원으로 보내요. 거기에 물론 장영실도 끼어 있습니다만, 어쨌든 그렇게 이 명나라에 가서 연구해 가지고 비밀팀을 만들어서 천문을 연구해서 당대 이 십오 세기 이 초중반에 세계 최고의 천문 강국을 만듭니다. 그리고 세계 세 번째의, 어, 일식 예보를 성공시킨 게 세종 때예요. 천사백삼십칠 년에 완성하는데, 어쨌든, 어, 이런 이 성군 세종은 천문학자였는데, 그 천문학자인 세종이 천사백이십 년에 첨성대를 지으라고 해서 계속 나가서 같이 천문학자들하고 관측하고 이 얘기를 나눠요. 그리고 천문의 도를 논하고. 그래서 그 일식 예보 사건이 틀린 뒤에 그런 고민하면서 이 조선의 역사를 만들어야겠구나, 조선의 달력을. 그런데 역사라고 하는 건 황제만의 권한이에요. 천자만의. 하늘의 계시를 받고 그, 어, 권위를 위임받은 자는 오로지 하나다, 지구상에. 그 우주의 중심이라고, 지구 중심이라고 하는 게 바로 중화사상인 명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명 황제만이 다루는 천문 역사를 비밀리에 세종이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시계 측정 장치가 필요해서 앙부일구든 해시계든 일성정시든 혼천이든 혼이든 규포든 이런 다양한 천문의기들을 만들어내는 건 종국에는 달력을 만들기 위한 목표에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백성들이 제때 농사를 지어서 풍년이 되게 해서 굶주리지 않게. 그리고 여기 핵심은 뭐냐면 왜 세종은 노인성을 보라고 천사백이십오 년에 윤사옹, 이무림, 최충구라는 세 명의 천문학자를 백두산, 설안점, 한라산으로 보내거든요. 그런데 못 보고 돌아와요. 그러니까 또 보내. 그래서 이 설안점이 어딘지 모르지만 백두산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이니까. 그런데 한라산에 온 윤사옹이 가을에 이 추분 날 새벽에 드디어 노인성을 관측합니다. 어제, 어제 여러분들이 수마포 해안가에서 그거를 찾기 위해서 이 장시 노출을 주고 찾고 헤매고 일부 일 것 같은 것도 찾긴 했잖아요. 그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긴 시간 동안 실패해서 올라갔잖아요. 그런데 천사백삼십 년에 추분 날 새벽에, 이 봄에는 초저녁에 보이지만 추분 날은 새벽에 보인단 말이에요. 반대에 있으니까. 그래서 그걸 그려서 올렸어요. 세종이 그 집념으로 노인성을 봤으니 이제 나는 조선왕조의 창업주인 할아버지의 대를 이어서 아버지 태종을 이어서 내가 삼 대째 조선왕조의 어, 유교적인 최고의 이 덕목에 있는 자리에 있는데 이제 됐다. 할아버지가 만든 조선왕조는 무궁히 갈 것이고, 그리고 어, 내가 함께하고 있는 저 이 근본인 백성들을 굶주리지 않게 할 수 있고 병들지 않게 할 것이다. 내가 노인성을 본 거와 다름없잖아. 신하를 보낸 거니까. 그래서 그 노인성에 대한 집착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서귀포라고 하는 서귀진성이 영주 십이경으로서의 의미도 있지만 바로 이 저처럼 연려실 기술이나 세종실록을 연구해서 세종이 천문학자라는 걸 제가 밝힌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이 세종실록에 들어있고 또 연려실 기술에 들어있단 말이에요. 이런 이 과거의 어떤 사료에 있는 자원들을 뽑아내서 현대의 관광은 누가 먼저 그걸 점령하느냐예요. 지금 세종시가 세종대하고 뭔 관계 있어요?
아무 관계 없어요. 그러죠? 그런데 거기에 스물여덟 자, 어, 훈민정음의 글자로 해서 이십팔 층 목탑을 진다고 그래요. 세종에. 그래서 지금 비판이 많이 일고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있는 것도 못 쓰면 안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런 이 서귀진성이 가지고 있는, 어, 역사성에다가 그리고, 어, 세종이 갖고 있는 어떤 그런 우리의 문화적 자긍심, 거기에 갖고 있는 또 십팔 세기 초에 만들어 놓은 이, 이 제주에 있는 영주 십이경이라고 하는 이, 어, 관광 상품할 수 있는 얼마나 무궁무진한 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스토리를 엮으면 여기에 사람들이 하나도 없는 게 아니라 서귀포 오면 세종을 만나러 간다. 그래서 여기를 한 바퀴 도는 코스로 어, 설정화되면 그게 뭐 어때요? 세종이 천문학자라는 것도 알고 자긍심도 있고, 야, 이게 문화공간이구나. 이게 누가 관광학자들만 하는 일이 아니고 우리 국민들이 일반적 소양으로 자리를 잡아야 돼요. 그래서 누가 어디에 자리에 가든 그 자리에서 이런 아이디어를 활용해 가지고 상품화하고 그게 결-, 경쟁력이 되고 어디보다도, 어, 더 독특한, 어, 특성을 가진 그런 상품으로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각자 스님들이 있는 고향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 적어도 다 이 시대 지식인들로서 해야 할 일은 그런 자원들을 지역에서 근무하고 있는 지역 전공자들이 사실 교원들이거든요. 그러면 이 선생님들이 그런 것들을 교과서만, 음, 믿지 말고 지역을 부단히 돌아다니면서 이런 자원을 찾고, 어, 지역의 문화원과 연계해서 이런 걸 상품화하자. 또, 어, 지역의 지자체의 관광문화과나 문화관광예술과나 이런 분들하고 연계해서 이거를 상품화하면 좋겠다. 이런 아이디어 제공이 첫 번째 중요한 거거든요. 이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문화적 소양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과거 자꾸 공부해서 뭐해? 이런 얘기 하는 분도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과거 속에 다 있어요, 답은. 그래서 오늘, 어, 복원된 이 서귀진성이 앞으로 이렇게 비싸게 복원하고 이렇게 이제 찾아왔는데 귀, 귀중한 이 아홉 개 진성 중에 한 자리로 왔다면 여기에 영주 십이경하고 세종을 집어넣어서 스토리텔링화 한다고 하면 좋은 상품이 되겠다. 그 얘기를 이제 방송에 이제 찍히는 거니까 누가 봐도 이제 볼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음, 상품화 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입니다. 그게 이제 저의 역할이고. 이야. <laughs> 아. 예, 됐어요. 이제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